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요셉, 하나님과 동행하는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사람과 항상 함께 동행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것도 이 땅에 오신 것도 우리와 함께 항상 계시기 위해서, 동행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나와 항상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럼 이 약속을 주님께서 어떻게 이루셨어요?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와 항상 동행하십니다. 오늘 이 시간 성령님께서는 우리 마음속에 계셔서 지금 이 순간에 우리와 동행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조금 믿음의 눈을 뜨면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천군천사가 나와 함께 찬양하고 나와 동행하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참 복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그래요. 구약성경에 365일 하나님께 동행하고 죽음을 겪지 않고 승천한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것처럼 누구죠? 에녹이에요. 성경은 에녹을 평가할 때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창세기 5장 24절 읽습니다. 시작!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사라졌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신 것이다. 잘 보십시오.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사라졌어요. 그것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에녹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너무 기뻐서 에녹을 데려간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할 때 우리는 단순히 아무 생각 없이 추종하는 열광주의자가 아니라 하나님과 일상에서 정말 날마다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고 항상 함께 감사하고 또 모든 어려움이 있을 때 역경을 이겨나는 삶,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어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도전을 받으며 또 극복하며 살아갈까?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요셉과 동행하심으로 앞길이 잘 되게 하신다. 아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으며 살아간다고 성경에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미리 우리 앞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셔서 앞길이 잘 열리도록 그를 돌봐주셨다. 아멘. 잘 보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지만, 하나님 믿지만 우리 앞에 아무런 장애물이 없는 건 아니에요. 날마다 매일마다 역경이 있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더 치열하고 더 힘든 문제를 경험할 수 있어요. 바로 요셉이 그랬어요. 이 요셉은 정말 야곱 아버지의 절대적인 사랑을 받고 인정받았던 아들이었지만 형제들의 질투심으로 한순간에 이집트의 노예로 팔려갔어요.
요셉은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아마 어린 나이에 너무 충격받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랑받았던 아버지, 그리고 나름 함께 살았던 형들의 배신을 받았을 때 큰 트라우마가 있었을 것 같아요. 왜 하나님께서는 이 사랑하는 요셉에게 이러한 고난을 허락하셨을까? 사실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이런 큰 재앙은 있을 수가 없어요. 사탄 마귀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사람들에게 어려움과 역경을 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그걸 알 수가 있잖아요. 악한 사탄 마귀가 하나님께 요구를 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을 하십니다. 그리고 욥의 몸을 아주 힘들게 하고 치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이 욥에게 허락한 고난을 허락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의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를 더 깨닫게 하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에게는 모든 삶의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기 위해서, 즉 우리의 영적인 성장을 가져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주신다고요? 고난을 주신다고요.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가 받는 많은 역경과 있고 건강의 문제 또는 재산의 문제, 우리 삶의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을 만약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주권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이런 상식적인 믿음만 있다면 우리는 날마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마음속에 평안이 있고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또한 지켜주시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이죠. 요셉은 모든 하나님의 시련을 믿음과 지혜로 이겨낸 후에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요셉을 통해서 형제, 부모, 더 나아가서 이집트 모든 사람에게, 백성들에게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던 것이죠. 창세기 45장 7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를 형들보다 앞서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크나큰 구원을 베푸셔서 형님들의 목숨을 지켜주시려는 것이고 또 형님들의 자손을 이 세상에 살게 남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나중에 많은 역경과 어려움 후에 요셉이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길을 나에게 역경을 주신 것은 사실은 형님과 부모님, 더 나아가서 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었고 섭리였어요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셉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의 어려움을 허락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우리에게 우리를 아주 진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재앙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키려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 문제를 통해서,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나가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걸 믿습니다. 그리고 요셉과 같은 이런 구원의 고백을 할 걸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러면 두 번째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장군이 요셉의 영성을 보고 모든 재산을 맡긴다. 아멘. 보디발 장군은 이집트 제국의 왕을 호위하는 경호대장이었어요. 제국의 왕을 호위하는 경호대장이면 보통 사람은 아니에요. 상당히 비범한 사람이고 그 제국의 안보와 그리고 그 안전을 책임지는 최고의 권력자였어요. 보디발 장군에는 나름 안목이 있고 비범했던 사람이죠. 그는 매사에 철저했고 하는 일마다 모든 일을 깔끔하게 처리했던 그런 장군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왕을 보위할 수 있겠죠. 호위할 수 있겠죠. 근데 보디발 장군이 저 이스라엘의 작은 나라에서 온 노예 한 명, 그것도 소년, 청소년 17살밖에 안 되는 그 요셉에게 자신의 모든 재산을 맡겼어요. 보디발 장군이 그냥 맡겼을까요? 아니죠. 요셉에게 뭔가가 있었던 거예요. 함께 있습니다. 3절 시작. 그 주인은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시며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 되도록 주님께서 도우신다는 것을 알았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보디발 장군도 이 요셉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알았어요. 아마도 일상에서 요셉은 항상 주님과 대화했고 항상 모든 일에 깔끔히 일을 처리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셉의 영성과 요셉의 실력을 보았던 거예요. 아마 요셉은 날마다 자신의 영성 관리를 했겠죠. 사실 요셉의 영성 관리는 어릴 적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그 어릴 적에 꿈을 주셨어요. 형들의 곡식단이 자신의 곡식단에 절하는 것을 보았고 해와 달과 별 12개가 자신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꿈이었어요. 그 꿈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비전을 주셨다는 걸 알고 날마다 투벅투벅투벅 자신의 거룩한 삶을 살았던 것이죠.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에게 하나님의 꿈을 보여주시고 꿈을 우리에게 품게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나의 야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 주님께서 우리에게 꿈을 주시길 축원합니다. 그 꿈은 단지 나의 세상을 향한 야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비전이었고 소망이었던 것이죠. 또한 요셉은 자기 관리를 참 잘했습니다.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 참 멋져요. 요셉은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을 만큼 아주 단정한 모습으로 자신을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사람으로 드러내는 것을 보게 돼요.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요셉은 용모가 준수하고 잘생긴 미남이었다. 아멘. 이 말씀에 근거하면 요셉이 정말로 잘생기고 외모가 출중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자기 관리가 잘했던 사람이에요. 요셉은 준수했지만 그걸 유지하기 위해서 아마도 날마다 운동했을 거예요. 날마다 모든 음식을 편식하지 않고 건강하게 먹었을 거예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말과 행동에 단정했을 것 같아요.
말과 행동이 아주 예의 바르고 친절하고 단정한 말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주위에는 많은 사람이 와, 요셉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네. 요셉은 멋진 사람이네. 인정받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보디발 장군뿐만 아니라 보디발 장군의 아내까지도 와, 노예지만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너무 매력적이니까 그 보디발 장군의 아내까지도 그 요셉을 탐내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는 예수 믿으면 영성 관리와 자기 관리를 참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예수 믿는다고 자기 관리를 전혀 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예배 드리는데 세수도 하지 않는 사람이 있어요. 예배 드리는데 슬리퍼 질질 끌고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배 드릴 때 단정하게, 비싼 옷이 아니라 단정하고 세수도 하고 머리도 단정하게 하고 정말 올 때에 하나님께서는 더 기뻐하실 걸 믿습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우리가 말과 행동, 그리스도인이라면 말과 행동이 단정하고 예의 바르게 해야 돼요. 너무 지나친 욕을 하거나 지나친 또 화를 내거나 이것은 그리스도의 모습이 아니에요. 요셉은 어느 곳에 가든지 영성관리와 자신의 관리를 통해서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에게 매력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장군의 쓰임을 받았던 것이죠. 또 요셉은 재정관리를 참 잘했던 것 같아요. 재정관리. 이집트 제국은 정치, 경제, 사회가 아주 최고로 발달된 곳입니다. 지금 말하면 뉴욕 같은 금융도시였어요. 그런 금융도시에서 돈을 많이 번다? 그것은 정말 어려운 거예요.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돈 벌어보셨겠지만 돈 버는 거 쉬워요, 어려워요? 무척 어렵습니다. 머리를 써서 돈 버는 것은 더 어려워요. 근데 요셉이 하는 일마다 잘 됐다고 했어요. 그가 부자가 됐다 했어요. 그렇다면 요셉은 돈 버는 은사가 있었던 거예요. 재정 관리를 잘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그런 통찰력을 주셨고 문화적인 트렌드를 알게 하셨던 것이죠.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끼와 깡과 끈이 있대요. 뭐가 있다고요? 끼와 깡과 끈. 너무 재밌더라고. 예, 끼는 감각이래요. 감각이 있어야 된대요. 통찰력이 있어야 된대요. 솔로몬도 그래서 하나님 다른 것보다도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통찰력을 주세요. 나쁜 것 좋은 것을 구별할 수 있는 통찰력을 주세요. 라고 기도한 거 아니겠어요? 분별력 달라고 기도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 끼가 있고 깡이 있대요. 깡은 인내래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깡. 어떤 역경도 믿음으로 견디내는 그런 깡이 있어야 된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끈이에요. 끈. 끈은 연결이잖아요. 즉 누군가가 연결되어져서 인맥이 있어야 된대요. 요셉에게는 끼와 깡과 끈이 있었던 것 같아요. 특별히 끈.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하심으로 가장 좋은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길을 열어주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끈을 유지할 때 우리 날마다 형통할 걸 믿습니다. 사실 일상에서 믿음의 사람들이 영성과 실력을 모두 인정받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동행했던 요셉은 보디발 장군에게 그의 영성과 인성과 실력을 모두 인정받았어요. 정말 우리도 요셉처럼 영성 관리 잘하시고 자기 관리 잘하시고 또한 끼와 깡과 끈을 잘 활용해서 정말 모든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영향을 끼치는 그 세상을 주도하는 저희 되시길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함께 할게요. 시작. 하나님과 동행하는 요셉을 통해 사람들이 복을 받는다. 아멘. 야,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안일과 그 모든 재산을 맡겨서 관리하게 한 그때부터 주님께서 요셉을 보시고 그 이집트 사람의 집에 복을 내셨다. 아멘. 요셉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정말 청지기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요셉처럼 이런 멋진 자신만이 부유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의 가족, 교회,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큰 유익을 주시기를 원해요. 어떤 욕심 많은 사람들은 자신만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탐욕적인 사람들. 요즘 한국의 부동산 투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고통받고 있어요. 이 부동산 투기를 부당하게 수천억씩 벌어가지고 호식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죄의식이 없더라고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데 이런 사람들은 탐욕적인 사람들이에요. 이런 사람들은 하늘 나라를 상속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은 탐욕적인 사람과는 달라요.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함께 있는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큰 유익을 주는 사람이에요. 해를 끼치는 사람이 아니라 뭐라고요? 유익을 주는 사람이라고요. 아브라함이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가는 곳곳마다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에게 유익을 줬어요. 그 조카에게도 롯에게도 많은 유익을 줬지 않습니까? 이삭도 그랬어요. 가는 곳마다 샘을 팔 때에 그뿐만 아니라 주위에 있는 공동체가 살아나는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야곱도 그랬어요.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일하고 성공하는 목적이 뭐예요? 그것은 나 자신뿐만 아니라 교회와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말 좋은 유익을 주기 위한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청지기 정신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런 복의 근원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함께 했습니다. 시작. 하나님과 동행을 위해 요셉은 자기의 전부를 포기한다 합니다. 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쉬우면서도 어렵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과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하면서 주의 음성을 들으며 순종하는 삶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욥에게도 큰 유혹이 있었어요. 보디발 장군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보디발 장군, 요셉이 그 장군의 아내에게 유혹을 받았을 때 아마도 미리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알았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 아내를 유혹을 거절하면 내가 지금까지 쌓아있는 모든 이 성공은 다 숲으로 들어갈 거야. 그리고 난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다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요셉은 멍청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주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자신의 전부를 잃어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을 포기하게 하는 그런 유혹을 단호하게 거절해요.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인의 아내에게 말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그런데 내가 어찌 이런 나쁜 일을 저질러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아멘. 여기서 우리는 요셉의 영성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여러분 가장 소중한 것을 포기한 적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너무 쉽게 포기해요. 우리의 삶의 편의를 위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포기해요. 예배를 포기해요. 하나님 만나는 것을 포기해요. 우리 예수님은 우리와 동행하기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십자가 내어주셨는데, 자신의 전부를 포기하셨는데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데 있어서 쉽게 유혹에 넘어지고 자빠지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을 포기하는 것은 모든 것을 잃는 거예요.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포기합니다. 악한 마귀는 날마다 우리의 믿음을 빼앗아가려고 아주 치명적인 유혹을 매일마다 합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우리의 영혼을 파먹고 살거든요. 우리의 영혼을 파먹어서 자신과 함께 지옥의 불에 가기 위해서 끝까지 유혹을 하고 여러 가지 시험을 줄 거예요. 악한 마귀 우리의 연약함을 압니다. 믿음의 수준을 압니다. 그리고 그걸 통해서 공격을 해요. 하나님과 동행을 방해하는 악마의 유혹은 다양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건강을 칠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재산을 타겟으로 삼을 수 있어요. 어떤 사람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가족, 내가 가장 좋아하는 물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동물이 될 수가 있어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근데 그것을 가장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포기할 수가 있어요? 요셉은요, 정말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것, 그리고 자기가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포기하고 내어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요셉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보디발 장군의 아내의 유혹을 단번에 거절해요. 요셉은 알았을 거예요. 그걸 거절한 순간 나의 인생은 나락으로 떨어지는구나. 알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을 선택했어요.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고통스럽지만 우리와 항상 동행하기 위해서 자신의 전부를 내어주신 예수님의 모습이 보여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가장 좋아하는 것까지도 내려놓을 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믿음을 인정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날마다 승리할 걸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유혹을 단호하게 거절하십시오. 그러면 잠시는 시련을 겪겠지만 하나님의 회복하심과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요셉은 이런 단호한 결정 후에 3년 동안 감옥에 갔어요. 많은 고생을 했죠. 하지만 그 후에 그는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이집트의 총리가 되고